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첫째 주 위클리이슈입니다. 동물진료비 수입사법 개정안을 심의한 회의록이 공개됐습니다. 여러 국회의원이 법안의 성급성을 지적했음에도 법이 통과된 것으로 확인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 전부 개정안 대안이 국회 농해수위를 통과했습니다. 동물학대자의 동물사육 금지, 훈련사 국가 자격화, 맹견관리 강화, 사육보기 동물 인수제 등이 신설됐지만 개식용 금지와 동물 등록 방법 내장형 일원화 등은 빠졌습니다. 함안군 수의사회가 함안군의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기금 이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함안군 수의사회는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장학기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 수의과대학이 한경면 일대에서 동물 무료진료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 지역은 동물병원 접근이 어렵고 고령층이 많아 동물의료복지 혜택이 적은 지역입니다. 한국소비자연맹의 설문조사 결과 보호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동물 진료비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있었으며 진료비 의무 게시를 가장 바라고 있었습니다. 구월 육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된 이번 조사 결과는 공교롭게 동물진료비 관련 수의사법 개정안이 국회 법안심사소위를 통과한 십일월 이십사일에 공개됐습니다.